메리 크리스마스!
크리스마스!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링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인커입니다.
자, 오늘 인커님과 배틀그라운드 해본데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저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영상을 못 찍었는데 그 이유가 인커님이 좀 독감 걸리셔가지고 못 찍어서, 네, 그 점은 저희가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네.
지금 저희가 이게 1인칭 맞죠?
네.
네, 3인칭을 많이 즐기다가 지금 한번 1인칭 해볼까 합니다.
네, 기침 할 수 있는데, 네.
네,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
네.
아, 저 지금 이거 피달게 생겼습니다.
일단 이쪽 앞에서 먹고 가죠.
네,
저도 지금 피 많이 달았어요.
전 피가 안 달았어요. 이거,
피가 반절 달았어요.
자, M4, 네, 주었습니다.
M4요?
네,
M4 막 그 더럭더럭 나가는 총 아니에요?
맞아요.
네, 일단 총이라도 주워야죠.
좀, 네. 나갈 때 좀 반동이 그렇게 심하진 않는데,
약간
네, 좀 소리가 보정기 주었습니다. 아, 저희가 요즘 너무 1등을, 저번에 네, 1등을 너무 많이 해요.
자주 즐겨가지고.
저번 주에 인커님 집에 놀러 왔을 때 한 4번 했거든요, 연속으로. 그땐 정말 좋았습니다.
사실상 진짜 선수들이랑 붙으면 저희 진짜 못 이겨요.
네, 저희가 게임도 안 돼요, 제.
저 큐비즈 죽었습니다.
소염기 주었습니다.
일단 템 먹고 빨리 튀어야 해요.
저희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저 방금 사람 2명 봤어요. 저희 사람 2명 있습니다.
잘못 왔어요. 잘못 왔어요. 잘못 오면 죽을 뻔했어요, 저.
상대 진짜 잘해요.
네. 요즘 컴배 하시는 분들도 꽤 잘해요. 근데 모바일 배그보다는, 네, 못하죠.
근데 저 지금 피가 많이 깎였어요.
아, 제가 붕대 5개 드릴까요?
괜찮아요. 저도 지금 템은 있는데,
네. 총 뭐 있으세요?
저 잠깐만요. 저 그거 SMG.
아, 그, 움프요?
내 움프.
경찰조끼 2레벨 주었습니다.
일단 샷건은 기본으로 갖고 있어야 해요. 저희.
저 지금 저분 떡배 같은데,
네, 떡배예요, 떡배. 제가 지금 이쪽에서 계속 이렇게 계속
존버여가지고.
누워있고 그러면 안 돼요. 저도 이제 나가서 싸워야 해요.
네, 저희 팀원들도 막 킬하는데 저희만 숨어있으면 좀 팀원들에게 미안한 마음도 들고 그러니까, 네, 나가서 싸웁시다.
그러니까 저희 나가요. 이제 나가요. 나가고 있어요, 저.
싸웁시다. 아, 팀원 한 명 기절했습니다. 아, 안 되는데. 아, 2명 기절했어요.
괜찮아요. 저희 힘이 있잖아요.
네.
저희의 마지막 희망이 남아있어요. 그 바로 불태울 희망. 그 바로 희망 하나밖에 없어요, 저희.
자, 돌격소총 주었습니다.
저 기절했어요. 저 살리면 안 돼요.
아!
아직.
어디 있어요?
안 돼요, 저 살려요.
지금 살리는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 붕대를 좀 먹어야 돼요. 아니면 저희가 지금 피가 아까 많이 맞아가지고 피가 별로 없네요.
제가 근데 보호라도 했어요, 진짜.
네.
아니면 링커님이 기절했어요. 차라리 제가 기절하는 게 낫죠.
상대가
상대 어디가 있어요? 상대 이쪽에 죽었네요?
기절했지 않았어요?
죽었어요. 죽었어요, 이쪽에서. 야, 이거
저 1킬 했네요.
떴죠?
네, 네. 그쪽에 뭐 있어요?
제가 이쪽에 이거 버려요.
네.
구탄 버릴게요.
네. 저 이런 구탄이 필요해서.
지금 저희가 자기장 안전구역 끝에이기 때문에
탄 있어요?
어디 있어요? 몇 방향이요? 잠깐만, 수류탄이 아니고.
누가 수류탄 깠어요. 깠긴 했어요.
네.
진짜.
진짜 무서워요, 진짜. 저희 두 명밖에 남지 않은 상태여서.
이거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.
네.
이게 무서운 애 전쟁이에요, 전쟁. 이쪽에서 빠져나가면, 무사히 빠져나가면, 잘한다는 거고, 이쪽에서 무사히 못 빠져나가면 못한다는 거죠. 그 증거가 나와요.
네, 저희 못해요. 저희 못해요. 저희 못해요.
아니, 근데 저 있잖아요.
넘어가 볼까요, 다음?
아직이요, 아직이요.
제 발소리 들려요. 이쪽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.
이쪽으로 턴해야 해요.
있어요. 저기, 지금 앞에.
나이스, 잡았어요!
와. 잠깐만요. 발소리 한 번 더 들리는 것 같은데요? 아닌가요?
한 명 더 들려요.
AK가 좋아요? 움프가 좋아요?
잠깐만요. 한 명 더 들리는데. 발소리 한 명 더 들려요.
총소리 한 명 들립니다.
네, 총소리는 저도 들려요.
이제 조심해야 됩니다, 이 판. 인커님 기절이에요?
네.
어딨어요?
아, 저 일로 와요. 저 일단 살려줘요. 저 일단 살려줘요.
아, 여러분들. 아, 이 판은 너무 어쩔 수 없어가지고 너무 좀 빨리 끝났기 때문에 한 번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1kill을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.
아, 진짜 이거 살릴 수 있었어요.
아, 살릴 수 있었는데 지금 살리러 갔는데 제가 지금 그때는 <clears throat> 피가 거의 딸피여서 어쩔 수가 없었네요.
근데 산옥도 쉽긴 해요.
네, 비캔디로 바꿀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그냥 가요.
와, 레벨 36.
한 분의 친구 요청이 오셨는데
그냥 받고 나가요. 그게 좋아요. 저도 맨날 그래요. 받고 나가는 거. 아, 의상이, 아, 잠깐만요. 의상이 별론데요?
그래요?
저도 의상이 지금 약간 안 좋아요. 의상 다른 거 없어요? 잠깐만요. 이거.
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하면 더 시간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이따 시작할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해서 매칭이 됐습니다.
네.
자, 일단 인커님 따라가고요.
사과 다 뿌리고 있어요.
네.
5개나 남았어요.
전 두 개밖에 뿌리자. 야, 인집 갑시다. 인집. 갑시다.
아, 저 이쪽 갈래요.
아, 그래요? 저는 인커님 지시에 따라 저는 맨날 움직입니다. 왜냐하면 인커님이 저보다 잘하기 때문에 제가 인커님 지시에, 네.
같이 흩어지면 안 돼요. 그쪽에서 딱 끊기면,
흩어지면 죽습니다.
딱
네, 뭉쳐야 그쪽에 있던 사람들이 만약에 기절하면 바로 살릴 수가 있어요.
그쪽에서 바로 끊긴다 하면 저희가 이제 같이 못하고 이제 죽는 거죠.
네. <clears throat> 또 시간이 많이 소모가 되면 <clears throat> 2탄을 찍을 수도 있겠네요.
네, 인집 지났고요.
네.
좀 이따가는 비캔디로 한번 가겠습니다.
인집은
비캔디.
네. 좀 이따 또 3탄 찍을까요?
3탄이요?
3탄은 좀,
3탄은, 네, 3탄도,
네, 3탄도 비캔디를, 네, 찍읍시다.
네.
저희가 오늘, 네, 큰 마음 먹었습니다.
저희
저희 원래 최대가 2탄이거든요.
오늘도 안 찍으려고 하려고 했는데, 오늘도, 네.
네, 인커님 독감이어가지고 안 찍으려고 했는데,
제가 그냥 찍자고 했어요.
네. 자, 토미건 주었습니다.
그냥 빨리빨리 만들어야 하니까. 어차피 그 다음 날이랑 더 만들어야 돼요.
맞아요.
밀리면. 저희가 그렇게 빨리빨리 안 만들고 하는 사람 아니에요.
네, 저희가 좀 성격이 급한 그 성격이어가지고, 네, 저희는 빨리빨리 만듭니다.
많이 만들어요. 저희 빨리빨리 가야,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야 하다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야 하니까 저희가 빨리빨리 만들 수밖에 없어요.
네, 다음 페이지가 또 있으면 밀리기 때문에 저희가 그럴 수밖에 없네요.
한 명 잡았어요.
네, 역시 인커님. 이거 배그 초반부터 1킬 하셨습니다. 와.
저 날뛰고 있어요, 지금.
인커님은 저보다 더 잘하는, 네, 편이기 때문에,
한 1년인가? 그 정도 더 빨리 시작했어.
네, 인커님이 처음 저 시작할 때 막, <clears throat> 다 알려줬어요.
다 알려줬어요.
조작법이랑.
조작법이랑 제가 다 알려줬어요.
그래서 인커님 덕분에 이렇게 영상도 찍는 거고 그런 겁니다.
이거랑 바꿔야죠.
뭐가요?
아, 제가 모르고 토미?
청상아리님 죽으셨네요.
아, 초반부터 죽으시면 저희가 또, 네, 또 힘들어요.
이거 애매해요.
제가 또 갑자기 우지를 좋아합니다. 우지.
우지가 요즘 날뛰어요. 우지도 좋아요.
네, 우지도 그렇게 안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.
네, 또 기절이에요. 제 둘이 남았어요. 저희밖에 안 남았어요.
또 기절이에요? 아, 죽으셨네요. 아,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.
진짜 이거 이러면 안 돼요, 저희.
네, 저희가
저 이러다가 그거 돼요.
또 죽어요. 또 죽으면 저희만 손해이기 때문에.
저 이거 누구한테 혼날 것 같아요.
저 지금 6배율 있습니다.
6배율이요?
네. 6배율 아까 토미건일 때 주었는데 바로 앞에 AK가 있어가지고 AK로 바꿔 꼈습니다.
갖고 싶지만 안 가져갈게요.
그런데 이 총이 좋아요?
네?
AK가 좋아요?
뭐예요? AK, 똑같잖아요.
아, AK 똑같네요. 아, 잘못 봤습니다.
아니요, 제가 AK랑 바꿨어요. 잘못 썼어요. 죄송합니다.
네. 이 차, 아, 터진 거네요.
아, AK가 많이 나오네요?
네, 이 집은 저희가 좀 가봤는데 AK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
아니, 그게 아니라, 지금 여기, 바닥이랑 큐비즈랑 AK 많이 나와요.
제가 가장 좋아하는 총입니다.
6배율 이거 싫어해요?
큐비즈.
이쪽에 큐비즈 탄 있어요.
저 먹을래요. 없는데요?
있잖아요. 제가 넘겼는데?
아, 여기요?
네, 그죠.
없어요. 2배율밖에 없는데요?
에? 잠깐만요. 큐비즈가요?
큐비즈 탄이 없어요.
큐비즈가요? 여기 있잖아요.
네, 아, 거기 있네요. 아, 전 앞에 말하는 줄 알았습니다. 제가 큐비즈를 잘 써서, 네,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제 못 쓸 수도 있습니다.
맞아요.
<clears throat> 잡았어요?
아니요. 그냥 한번 잘 되는지 한번 써봤어요.
여기 뒤에 못 타죠?
탈 수 있죠?
아, 탈 수 있네요.
버튼은 이거 저 자격 없는데요.
네,
제가 내려야 돼요.
저기 있습니다.
이거 무조건 잡아야 해요.
아, 인커님이 잡으셨네요.
지금 인커님이 2kill인데 저 0kill이에요.
먹으세요. 그거 저 필요 없어요.
여기 큐비즈 탄.
제 탄 아니에요. 큐비즈탄이에요.
어떻게 알아요? 인커님.
뭔가 소리만 들어도 알아요.
어떻게 알아? 아, 인커님은 소리가 M4였어요, 방금.
딱 감각이 와요. 귀에.
아, 여러분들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됐네요. 네, 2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저희가 15분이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좀 자를게요, 영상을. 네,
네, 2탄 계속 이어서 만들겠습니다.
그거는 좀, 네, 다음 영상에서, 네, 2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.